땡 오페이 거, 거, 거기 광고 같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우리, 우리 모델로 찍었습니다.
예, 예.
모델.
모델로.
자, 그래서 오늘, 아, 오늘 가게도 일찍 문 닫고
예, 예.
네네.
무슨 자랑을 하러 직접 오셨습니까?
저 우리 아내, 일단 아내요.
네.
저 유정선인데요.
네.
네.
한 이십사 년 동안 고생만 시켰어요. 그래서 착하고 이뻐서, 예, 눈물 났어요.
아유, 울컥하시다. 어, 지금 울컥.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이게 와이프 얘기만 하면, 네.
너, 너무 이쁘고 사랑스럽다고 고맙다고 전해드리겠고요. 우리 가게에 지금 요즘 경기가 없어서 많이 힘들습니다.
네네.
그래서 부평시장 오시면 기왕이면 우리 복댕이네 즉석 어묵 많이 좀 들려달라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예!
네네.
잘 부탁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부평시장 복댕이네 즉석 어묵.
자, 부, 북경이네.
예, 예, 예.
거기 가시면 우리, 어, 맛있는 공연이랑 마수다에서 듣고 왔어요. 이러면 또 뭐, 어떻게 해주실 거예요?
그냥 팍 쏩니다.
박수! 오!
자, 근데 그,
여러분들 꼭 가야 되겠어요. 그죠? 네, 좋습니다.
그 사랑스러운 아내분은 어디 계신가요?
어, 아내분 어디 계세요?
좀 일하고 있습니다.
아, 야, 이게, 야, 이게,
뭐야! 마누라는 시키고!
아니, 분식집 하는데요.
아니, 신영, 아니, 그러니까.
지금 주문이 밀려가지고 전화도 못 받아요.
아니, 신영선 씨가 지금 오려고 왜 울컥했냐면, 혼자 일 시키고 오니까 울컥했던 거야, 내가 보니까.
예, 맞습니다.
<laughs> 야, 발길이 안 떠.
발길이 안 떨어져요. 예.
아니, 자네는 돈 많이 벌고 있기에 나는 가서 자네 자랑 좀 하고 올게.
네. 자랑 좀 하고, 야,
어, 그거였어요?
예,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게 나중에 이게 또 들으시면 또 이게 점수 따실 수 있는 거니까.
예. 예, 예.
네.
아, 상품 많이 갖다 주니까요.
네, 아.
라디오로 그냥, 예, 한, 한, 한 달이면 다섯 개 정도 와요.
증거가 되네, 증거가. 그죠?
그래서, 예.
네, 신영선 씨가 너무 스텝을 자꾸 밟지 마시고 지금 계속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계속 그러셔가지고 제가 지금 계속 지금 따라다녔어요.
예, 예.
제가 지금 너무 힘이 들었어요.
예, 예, 예.
네.
예, 예. 아,
혹시 뭐 따로 어디 콜라텍 다니시는 거 아니죠, 지금? 네, 습관이 됐는데 지금 앞뒤로?
예, 예. 저 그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예.
정선아 사랑한다 그러셨어요, 어머님.
좋습니다.
<laughs>
이거 밟는 거 아니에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신영선 씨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 너 노래하고 남진 이력서, 예.
아, 노래 한 곡, 아, 노래 한 곡 있어요. 아, 자기 자랑. 아, 자랑이 와이프 자랑이 아니라 노래였구나.
노래하고 싶어서 왔어요. 저, 저 육십, 육십 대의 노래, 가수가 된 게 꿈이에요.
아, 그래요? 아, 노래하고 싶어서 왔대요.
가, 가수 되고 싶습니다.
마누라 일 시키고 노래하고 싶어서 왔대요, 지금. 노래방에 온 거야. 네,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말씀드렸어요.
네.
신영선 씨 노래 준비됐나요?
남진 이력서요.
남진.
예, 이력서.
이력서? 이력서. 있어요? 없어요? 네, 그냥 육성으로 부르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아니, 그 많은 노래 중에 이력서라는 얘기, 저, 얘기 저도 노래 처음 들어봤어요, 이력서가.
똑똑한 여자 없습니까? 노, 똑똑한, 똑똑한 여자도 없어요?
이,
똑똑한 여자, 똑똑한 여자.
남진, 아니.
없어요?
없어요. 네, 없어요. 야, 이게. 이력서도 안 받아주고, 네.
그, 그러면 이제, 좀, 그럼 그만할 때까지 하겠습니다.
그냥 갈까요?
네?
네.
메들리로 가겠습니다.
메들리로?
메들리로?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만할 때까지 메들리 하실
예, 그만할
자,
거예요.
때까지예요. 예.
육성으로, 육성으로, 자, 자, 자.
하나, 둘, 셋, 넷.
셋, 넷!
한삼태기, 두삼태기, 석삼태기, 열삼태기.
하이! 하이!
언제나 즐거운 삼태기 메들리,
하이! 삼태기 메들리! 하이! 삼태기 메들리!
삼태기 메들리. 행운을 드립니다.
어?
아, 여러분께 드립니다.
잘한다!
어떻게 줄 거요?
삼태기로 퍼드립니다.
오케이.
아, 좋다.
짜자잔 짜잔 짜잔.
메들리.
강원도 금강산 일만 이천봉 팔만 구암자 유정사 법당지 십성당 신고산이 항사 떠나는 소리에 응거사 그네기 담보지 마사두나 야리야리 얄라 샹샹샹샹 야리야리 얄라 샹샹샹샹 어랑 오호랑 오호야 어야 아데이야 모두가 내 사랑이라고 나를 두고 가는 세월 무정하다 원망 말고 고향을 살면서 희망 속에 살아가세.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이야, 이거 지금 놔두시면 계속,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좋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예. 아, 네, 잘하셨습니다. 아, 네. 네, 저쪽, 네.
끼가 어마어마하시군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이야, 이게 계속.